얘야, 보렴. 아빠가 이 강아지 털 인형을 찾아냈어. 오, 진짜 예쁜데? 참 귀엽고 사랑스럽지 않니? 잘 돌봐주렴. 아빠가 우리 공주님께 하는 것처럼. <coughs> 됐고, 줬으면 빨리 이제 일을 합시다. 어, 배고픔 심각한 상태. 아이는 배가 고프고요. 아멜리아 강아지 털인형이다. 땅을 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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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디 가는 거야? 아, 삽을 빨리, 삽 없이는 너무 오래 걸리겠어. 빨리 삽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오래 걸려요. 비까지 오네. 어머, 여기 사람 죽어있다. 어, 이렇게 무서운데. 하긴 뭐 전쟁통에 뭐 귀신이고, 귀신이 뭐가 무섭겠습니까? 내 입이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사람이 배가 고프면 귀신이고 뭐고 <laughs> 안 무서울 거예요. 아마 배고픈 게 제일 무서울 거야. 그러니까 이런 데서도 살 수 있겠죠? 그리고 딸이 있다는 거는 이제 내가 지켜야 할 어떤 존재가 있다라는 것이 아마 이 아빠에게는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헉, 어떻게 조금 더 밤 된다. 으아, 빨리 파! 땅 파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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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인형을 받아든 아멜리아는 무척 행복한 표정이었지. 미소 가득한 그 아이의 얼굴에 심장이 녹을 정도였어. 그런 웃음을 볼 일이 더 있으면 좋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아니야, 아빠. 약하게 생각하지 마. 할 수 있어. 지킬 존재가 있다라는 거는 사람을 되게 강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담! 밤이 됐고요. 네. 아멜리아를 혼자 두고 갈 순 없어. 누군가 오기라도 한다면 어쩌지? 내가 그 애를 지켜야만 해. 오케이. 그러면 경계를 하겠습니다. 대기하고요. 일째가 됐습니다. 음, 오늘 밤은 조용했습니다. 먼 곳에서 쏜 총성의 메아리를 제외하고 밤은 조용했습니다. 이보다 더 심각해지지 않기를 기도합시다. 네, 그러면 오늘은 배고프고 피곤하고 아주 배고픔, 아멜리아가 아주 배고프기 때문에 밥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고기는 아빠가 먹을게. 여러모로 제 딸이 아픕니다. 붕대와 약이 필요해요. 어, 무신 무선기가 있었네요. 빌어먹을 전쟁. 왜 아이들이 이런 끔찍한 일을 겪어야 하는 것인지. <laughs> 아빠가 뭘 이렇게 약도 찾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에게 는, 어, 채소를 <laughs> 채소가 비타민도 많고 아주 좋아요. 얘야, 이것 좀 보렴. 아빠가 먹을 걸 찾아왔단다.
얘가 꼼짝도 안 하네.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식욕이 없다는 걸 잘 안단다. 하지만 견뎌내려면 먹어야 해. 얘가 살아있는 거야? 이렇게 <laughs> 계속 가만히만 있는 거야? 그래, 착하지. 남기지 말고 다 먹으면 금방 나을 거야. 부모님들의 거짓말입니다, 이거는. 아멜리아에게 줄 음식을 찾아내서 정말 기쁘다. 그 아이가 배를 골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무너지는 심정이랄까? 빌어먹을 전투가 멈추는 대로 좀 더 찾으러 가야겠다. 아, 지금 무슨 전투가 이 근처에서 일어나고 있나 보네요. 계속 총소리도 나고 사실 대포 소리도 계속 나고 있거든요. 자, 이제 아이에게 밥을 줬으면 이제 <laughs> 다시 땅굴을 파러 가야 합니다. 음, 실시간 따위 없죠. 네, 빨리. 사법시험 너무 오래 걸렸어. 맞아. 어제도 한 두세 시간 걸렸는데 그래도 오늘은 여덟 시 반이니까 좀 춥네요. 비가 내려서 그런지. 어? 어제 그 시체, 아, 여기 있다. <laughs> 어, 깜짝아. 없는 줄 알고 무서울 뻔했네. 어디로 갔는 줄 알고. 다행히 <laughs> 여기에 걸려 있었습니다. 어, 오케이. 아, 사랑스러운 우리 딸 금방 회복하길 빌어주마. <laughs> 이렇게 뭔 혼잣말이 이렇게 많아. 어, 밖에 누가 찾아왔다. 누구시죠? 누구시죠? 바쁜데. 어? 상인인 것 같은데요? 야, 빨리 달려와. 그래, 그래. 어, 금방 오네. 누가 노크를 했나? 내가 뭘 가지고 왔는지 한번 보게나. 약 있습니까? 딸이 너무 아파요. 약이 필요합니다. 앗! 동시에서 들었던 목소리로군. <laughs> 약, 맞아요. 약 좀 가지고 있습니까? 글쎄, 요즘은 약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 하, 부탁하죠. 제겐 딸이 전부입니다. 음, 어떻게든 해보지. 다만 큰 기대는 마시고. 여기까지 오는 중에도 총구멍이 날 뻔했으니. 어, 잠깐만요. 아, 물건을 살 건데요. 아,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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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렸다. 난 못 가? 아, 아, 아니, 살 건데요. <laughs> 됐어, 야, 씨, 갔어. 갔으면 땅이나 저 사람 아주 가-, 장사할 마음이 없구만. 뭐야. 나가 뭐 거지같이 생겨가지고 날 무시하는 건가? 됐어. 열심히 땅을 파서 부자가 되겠다. 이런 상황에는 삽이 필요한데 그걸 누가 몰라. 재료가 없으니까 그렇지. 투덜거리긴. <laughs> 아이 어떤가? 심각한 상태. 어떻게 약을 빨리 줘야 해.
빨리 좀 하지. 하긴 이 비도 오고 이게 얼마나 막 이런 큰 돌인데 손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어떤 장갑도 안 꼈는데. 그러니까 이해는 돼요. 근데 그래도 아이가 있는데 어쩔 수 없지 뭐. 계속 해야지 뭐. 근데 어떻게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이제 불이 나서 화난 건데 아직 전기가 나가지가 않았어요. 이거 보세요. 깜빡거려. 아직 살만한 거야. 여기도. 그러니까 빛이 있으니까 그래도 아이가 견디는 거겠죠? 너무 무서울 텐데 막 아무것도 없고 막 너무 추우면 그래도 빛이 있으니까 아이가 좀 무서워도 견딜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 열심히 파 빨리. 아, 되게 오래 걸리네. 한 시 오십 분까지 파고 있네. 아침부터 시작했는데. 오케이. 이마가 불덩이로군. 약을 찾아봐야겠어. <laughs> 어떻게 알죠? 만져보지도 않고. 반대쪽에서 막아줬다고? 아, 젠장. 그럼 어떡해? 더, 다 찾, 다 찾았는데? 찾을 거 없는데? 그 아저씨한테 그거 해야겠나, 했나 보다. 아저씨한테 사야 되나, 사나, 사야 되나 본데? 없는데? 걱정하지 말려무나. 네 친구들은 모두 무사할 거야. 전쟁만 끝나면 금방 만나게 될 거란다. 아, 친구들 보고 싶나 봐요, 아이가. 에휴, 한 여덟 살 정도 된 것 같은데? 어떻게 뭐 할 거 없는데? 다 했는데요? 다 팠는데? <laughs> 이쪽으로 갈 수도 없고. 여기다가 뭐 무슨 다리를 놔야 된다고 했는데. 어? 누구 왔다? 누구세요? 누구시죠? 어? 상인이다. 어? 상인이 하루에 두 번도 오나요? 아까 물건 부탁했던 약은 어찌어찌 구했어. 출혈이 좀 크긴 했지만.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약 여기 있다. 약하고. 얘가 윌 스미스 닮- <laughs> 닮았는데요. 프랑코 씨. 어, 나한테 뭘 줄 수 있어? 이거? 허브? 질 낮은 담배를 하나? 담배는 안 피우니까요. 이거 줄게. 지금 농담하는 거야? 더 꺼내봐. 아, 농담 아닌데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좋아하십니까? 아, 안 된다고? 책은? 어? 아니, 그럼 어떡하지? 고긴 줄 수 없어. 내가 딸도 안 주고 모아놓은 건 내가 아껴놓은 건데. 그럼 물을... 어? 이렇게 비싸다고 약이? 아, 아 뭐야. 헐.
헐, 거래. 오케이. 다른 건 뭐 필요하지 않나? 아, 아, 괜찮습니다. 아, 개 비싸잖아요. 일단 아이에게 약 좀 드리고, 약 좀 주고 올게요. <laughs> 야, 뛰어, 뛰어. 걸어가지 말고. 시간도 없는데. 예쁘나 약을 좀 가져왔단다. 이제 다 괜찮아질 거야. 이복의 어린 친구, 밖은 지금 엄청 위험하단 말이야. 아, 기다려주세요. 금방 열이 내려갈 거야. 뱉으면 못 써요. 괴롭긴 하겠지만 쓴 약이 몸에 좋은 법이란다. 이게 얼마짜린데. 다이아몬드도, 다이아몬드로 바꾼. 그래, 엄마가 우리 곁에 없으니 얼마나 답답하니. 어, 아빠 진짜 착하다. <laughs> 얘야, 왜 그러니? 뭔가 그리고 싶니? 아니, 아니, 본인이 그리고 싶으신 거 아닌가요? 아까부터 아이는 말이 없는데 혼자서 계속 크레용 얘기 <laughs> 계속 하시는데 무슨, 아, 오늘은 못 살 것 같아요. 마치 기적처럼 아멜리아의 약을 구했다. 내 기도가 통한 것일까? 하지만 가능한 한 더 빨리 더 찾아내야 해. 더 찾아야 돼? 하긴. 무슨 병에 걸린 거야, 근데? 내 동료들한테 가봐야겠어. 아, 네. 미안합니다. 가보세요. 밤이 됐다. 또 경계해야지 뭐 어떡해 뭐. 아이 혼자 두고 아픈데 그것도 두고 갈 수 없잖아. 삼 일째, 삼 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밤은 조용했습니다. 먼 곳에서 쓴 총성의 메아리를 제외하고 밤은 조용했습니다. 이보다 더 심각해지지 않기를 기도합니다.